주기도문으로 저녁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한 마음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예수뿐일세. 아멘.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찬양합니다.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가장 복된 일은 내가 예수님을 만난 것이라. 나의 평생에 가장 잘한 일은 내가 예수님을 주로 섬긴 것이라. 이 세상 살 동안, 이 세상 살 동안 내가 걷는 길이 때론 험하여서 넘어질 때도 주의 강한 손이 나를 붙드시니 나는 예수님만 주로 섬기며 살리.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살아가리라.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가장 복된 일은 내가 예수님을 만난 것이라. 나의 평생에 가장 잘한 일은 내가 예수님을 주로 섬긴 것이라. 이 세상 살 동안 찬양합시다. 이 세상 살 동안 내가 걷는 길이 때론 험하여서 넘어질 때도 주의 강한 손이 나를 붙드시니 나는 예수님만 주로 섬기며 살리. 나는 주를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살아가리라. 나는 주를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살아가리라. 이것이 나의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십이 장 느헤미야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십칠 절에서 사십칠 절. 느헤미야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칠 절. 느헤미야 십이 장 이십칠 절부터 사십칠 절입니다. 구약 칠백사십오 페이지, 구약 칠백사십오 페이지. 느헤미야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칠 절 한 절씩 교독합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각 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하려 하매, 또 벳 길갈과 게바와 아스마웻 들에서 모여들었으니 이 노래하는 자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예루살렘 사방의 마을들을 이루었음이라. 이에 내가 유다의 방백들을 성벽 위에 오르게 하고 또 감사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둘로 나누어 성벽 위로 대오를 지어 가게 하였는데, 한 무리는 오른쪽으로 북문을 향하여 들어 향하여 가게 하니, 또 아사랴와 에스라와 므술람과 또 제사장들의 자손 몇 사람이 나팔을 잡았으니 요나단의 아들 스마야의 손자 맛다냐의 증손 미가야의 현손 삭굴의 오대손 아삽의 육대손 스가랴와 샘문으로 전진하여 성벽으로 올라가는 곳에 이르러 다윗 성의 층계로 올라가서 다윗의 궁 윗길에서 동쪽으로 향하여 수문에 이르렀고,
감사 찬송하는 나팔 불리는 왼쪽으로 전진하는데 내가 백성의 절반과 더불어 그 길을 따라 성벽 위로 가서 하던 망대 윗길로 성벽 넓은 곳에 이르렀고.
에브라임 문 위로 옛 문과 어문과 하나넬 망대와 함메아 망대를 지나 양문에 이르러 감옥 문에 멈추매
이에 감사 찬송하는 두 무리가 하나님의 전에 섰고 또 나와 민장의 절반도 함께하였고
제사장 엘리야김과 마아세야와 미냐민과 미가야와 엘료에내와 스가랴와 하나냐는 다 나팔을 잡았고,
또 마아세야와 스마야와 엘르아살과 웃시와 여호하난과 말기야와 엘람과 에셀이 함께 있으며 노래하는 자는 함께 참석하였는데 그 감독은 에스라라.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이날에 사람을 세워 호관을 맡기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섬기고 또 율법에 정한 대로 번제물과 처음 익은 것과 십일조를 모든 성벽 앞에 덜어두어 이 관에 쌓게 하였으니 이는 유다 사람이 섬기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는 일이니라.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결례의 일을 힘썼으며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도 그러하여 모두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의 명령을 따라 행하였으니.
옛적 다윗과 아사의 때에는 노래하는 자의 지도자가 있어서 하나님께 찬송하는 노래와 감사하는 노래를 하였으니.
같이 읽겠습니다. 스룹바벨 때와 느헤미야 때에는 온 이스라엘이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날마다 쓸 몫을 주되 그들이 성별한 것을 레위 사람들에게 주고 레위 사람들은 그것을 또 성별하여 아론 자손에게 주었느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기쁨의 예배를 드리자입니다. 어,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유다 백성들이 이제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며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그러한 장면이 나옵니다. 성벽 건축이 다 되었죠. 그래서 이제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기쁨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 모든 일을 이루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이것을 완성하시게, 완성하도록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면서 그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읽어보면 기쁨, 즐거움, 감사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네. 하나님께서 하신 그 일들, 그 일들은 우리에게는 큰 기쁨이요 감사가 되는 것입니다. 아무 자격이 없고 능력이 없었던 이 유다 백성들을 그 포로 생활 가운데에서 건져내시고 거기에 다시 그 예루살렘의 터를 잡게 하시고 성전이 건축되고 다시 성벽이 재건되게 하셨다라는 것. 이것은 그들이 고백하는 것처럼 사람의 힘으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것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로 이 모든 것들을 이루셨기에 마땅히 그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백성들은 함께 모여서 기쁨과 찬송으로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죠. 우리가 찬양하고 우리가 예배 드리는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하나님이 하신 그 위대한 일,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찬양하고 그 하나님의 그 이름을 높여드리기 위하여서 우리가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리는 거죠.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떠한 위대한 일들을 행하셨습니까? 오늘 유다 백성들에게는 포로에서 건져내셨고 그 성전이 다시 건축되게 하셨고 성벽이 재건되게 하셨죠. 그래서 오늘 이 사람들은 그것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 때문에 감사하고 기뻐하며 예배를 드립니까? 오늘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하는 이유는 많은 이유들이 있겠지만 그 많은 이유들 중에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핵심이 되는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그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가 다 용서함 받을 수 있었고 우리가 이제 그분을 믿고 나의 구주로 영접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을 살게 되었기에 우리가 함께 모여서 기뻐하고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찬송의 이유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유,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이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내시고 구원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